개인정보 유출이라면 중요 정보가 맞다고 보이긴 합니다.
변호사님, 이번에 쿠팡에서 개인정보가 유출됐다는 기사 보셨나요? 일부 임원들이 유출이 발생한 뒤 주식을 매도했다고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임원들에게도 법적 책임이 생길까요?
책임질 수 있다. 기사에 쿠팡 임원들이 이제 개인정보 유출은 이미 몇 개월 전에 됐는데 이제 알려지기 전에 유출되고 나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쿠팡 주식을 처분했다, 뭐 이런 기사를 저도 봤고요. 그런 임원들이 주식 매도한 게 과연 법적인 책임이 있냐, 이런 것들 이제 궁금하실 텐데 책임질 수 있습니다. 핵심은 자본시장법이거든요. 자본시장법 제백칠십사 조에는 회사 임원이나 뭐 직원 이런 일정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만약에 회사 운영이나 재무 상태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어떤 중요 정보를 알게 됐을 경우에 그 정보를 이용해서 본인의 경제적 이득을 취하거나 손해를 회피하는 행위를 하게 되면은 이거를 금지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하게 됐을 경우에는 자본시장법 위반으로 형사처벌될 수 있고요. 민사적으로 책임질 수 있습니다. 근데 결국 이게 그러면은 개인정보 유출이 회사 운영 재무 상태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 정보에 해당되느냐, 그건 다툼의 여지가 있을 수 있고 실제로 이제 뭐 수사가 시작되거나 그러면은 조사를 하게 될 텐데, 제가 볼 때는 개인정보 유출이라면 중요 정보가 맞다고 보이긴 합니다. 실제로 지금 쿠팡이 상장된 미국 그 나스닥에서 주식이 개인정보 유출 사태로 하락했다는 기사도 봤고요. 주식 회사 재무 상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뭐 중대한 정보라고 보이거든요. 그렇게 되면 자본시장법에서 말하는 중요 정보에 해당될 여지가 있고, 그러면 임원들은 책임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.